지켜봐주겐니?
우리가 평소에 사용하는 만원짜리 지폐 있잖아. 사실 이리 보고 저리 봐도 특별할 거 없는 종이로밖에 안 보이는데 만원이라는 가치를 지니며 이거 한 장이면 마트 가서 라면 12봉지 뚝딱이잖아. 도대체 무엇이 이 종이 쪼가리에 가치를 주는 걸까? 그것을 알려면 먼저 지폐의 역사에 대해 알아봐야 하는데, 오늘날 사용하는 지폐 이전에는 나라마다 금본위제라는 제도가 있었어. 금본위제는 지폐의 가치를 금으로 보상해주는 제도인데, 금본위제 이전에는 직접 무거운 금이나 은으로 거래를 했지만 종이 등의 가벼운 재료로 만들어진 지폐는 거래하기 매우 용이했고 언제든지 현찰을 들고 가서 지정된 양의 금으로 바꿀 수 있었지. 하지만 이 금본위제는 은행의 금 보유량 비례해 화폐를 발행해야 하는데, 종종 지폐를 금으로 교환하지 않거나 한날 한시에 모두가 금을 찾으러 오지 않는다는 것을 깨달은 은행은 실제 금고에 쌓인 돈보다 지폐를 더 많이 뽑아내기 시작했어. 그러니 시간이 지날수록 지폐의 가치는 점점 내려가면서 이상함을 느낀 고객들은 대규모로 찾아가 지폐를 금으로 바꾸려고 하는데, 은행은 그만큼의 금이 없으니 바꿔줄 수 없었지. 이게 바로 그 유명한 뱅크런이야. 근데 이 사태가 세계 단위로 일어나는 사건이 발생하는데 그 시작은 세계 1차 대전이었어. 전쟁이 발발하자 각 나라들은 지폐를 마구 찍어내서 군수품과 병력 등에 지불하기 시작했는데, 그렇게 자기네들의 금 보유량이 감당할 수 있는 수준을 아득히 뛰어넘으면서 인플레이션이 만연하였어. 그래도 이때까지 금본위제를 대체할 것이 없다라고 생각했지만 2차 세계대전이 발생했고 각 나라들은 엄청난 부채의 늪에 빠지게 되면서 더 이상 금본위제를 실행할 금이 없었는데, 미국만이 무역으로 전쟁 물자를 공급해 천문학적인 흑자를 얻었지. 그렇게 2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1944년 미국의 작은 도시 브레튼 우즈에서 금융회의가 열렸는데, 전세계 무역을 어느 나라 돈으로 할지를 정하는 회의였어. 당시 전세계 72%의 금을 보유한 미국의 달러로 거래하기로 결정함으로써 각 나라의 통화를 달러로 바꾸어주고 35달러를 가져오면 금 1온스로 바꿔주는 고정환율 제도를 체결해. 그렇게 미국 달러가 전 세계의 기축통화가 되었지. 하지만 그 이후 1960년도부터 이어지는 적자로 인해 힘들어진 미국은 달러를 마구 찍어내기 시작했는데, 미국이 보유한 금으로는 도저히 감당할 수 없을 만큼 달러가 훨씬 많아지게 돼. 그렇게 달러 가치는 낮아지기 시작했고, 이에 불안해진 세계 각국들은 보유하고 있던 달러를 들고 금으로 바꿔달라고 미국에 찾아가기 시작하면서 세계 단위의 뱅크런이 발생하는데, 이에 감당할 수 없게 된 미국은 당시 37대 대통령 닉슨을 통해 더 이상 달러를 금으로 바꾸어지지 않겠다고 방송함으로써 전 세계를 상대로 통수치겠다 선언하는데, 이것이 바로 닉슨 쇼크야. 이로 인해 전 세계는 한동안 혼란에 빠졌지만 많은 나라들은 여전히 통화의 가치를 미국 달러로 잡았고, 세계 화폐 시장은 기본적으로 변동 환율제에 의해 굴러가게 되었지. 그렇게 지금 21세기 우리가 사용하는 지폐는 법정화폐로 사실상 국가의 경쟁력이 보증해 믿음으로 사용하는 불안 지폐야. 아무 상품 가치를 갖지 않지만 그 지폐의 가치가 있다는 것을 믿고 사용하고 있는 거지. 우리는 여태껏 뭘 벌어온 걸까?